PK 양보 플러스 시즌 십이 호 골. 욕심 버리고 팀을 살린 손흥민의 헌신. 서울 연합뉴스 이영호 기자. 경기 전에 쏘니 아니면 제가 페널티킥을 차도록 정해졌는데 쏘니가 양보해줬다. 득점에 욕심을 낼 수도 있었지만 손세이셔널 손흥민은 동료와 팀 승리를 먼저 생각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선두 토트넘은 사일 오스트리아 린츠의 린처 슈타디온에서 열린 레스크 린츠와 이공이공에 이공이일 유이에프에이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제이조 오 차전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뒀다. 이날 무승부로 토트넘은 조별리그 한 경기를 남겨놓고 최소조 이 위를 확보하며 삼십이 강 진출을 확정했다. 토트넘은 오스트리아 원정을 앞두고 주요 선수들의 부상 때문에 최상의 전력을 꾸리지 못했다. 조제 모리뉴 감독은 린츠와 경기에 앞서 해리 케인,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세르히오 레길론, 에리크 라멜라 등이 부상으로 출전할 수 없다고 예고했다. 케인, 비니시우스, 레길론의 부상 부위는 공개하지 않았다. 린츠와 무승부만 거둬도 유로파리그 삼십이 강에 오르는 상황에서 모리뉴 감독은 무리해서 원정길에 나설 생각이 없었다. 특히 한국 시간으로 칠 일 새벽 아스널과 이공이공에 이공이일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홈경기까지 앞두고 선두 지키기가 발등에 불인 상황에서 린츠전에 전력 투구할 이유가 없었다. 모리뉴 감독의 믿을 구석은 손흥민이었다. 손흥민의 후반 교체 출전을 예상한 영국 언론들도 있었지만 모리뉴 감독은 손흥민을 사 이 삼 일 전술의 원톱 스트라이커로 선발 출전시키면서 해결사 역할을 맡겼다. 측면 공격에는 루카스 모라와 게러스 베일을 배치했다. 이날 토트넘의 경기력은 썩 좋지 않았다. 전반 사십이 분 만에 기습적인 중거리포로 먼저 실점하며 끌려갔다. 전반 추가 시간 토트넘은 상대 핸드볼 반칙으로 페널티킥 기회를 얻었고 베일이 키커로 나서 동점골을 뽑았다. 후반 십일 분 마침내 손흥민의 발끝이 불을 뿜었다. 탕규 엔돔벨레의 전진 패스 상황에서 손흥민은 린츠 최종 수비 사이로 빠르게 질주한 뒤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오른발 슛으로 팀의 추가골을 넣었다. 손흥민의 이번 시즌 십이 호 골이었다. 지난달 이십이 일 맨시티전 득점 이후 세 경기 만에 터진 손흥민의 득점포였다. 후반 삼십구 분 재동점골을 내준 토트넘은 후반 사십일 분 델리 알리의 페널티킥으로 승리를 잡는 듯했지만 후반 추가 시간 동안의 재실점으로 다잡은 승리를 놓쳤다. 삼 대 삼으로 비긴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삼십이 강 진출을 확정했다. 모리뉴 감독으로서도 케인이 빠진 상황에서 원톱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아 골까지 터트린 손흥민의 활약이 고마울 따름이다. 손흥민의 활약은 득점으로 끝나지 않았다. 손흥민의 숨은 헌신은 경기가 끝난 뒤 베일의 인터뷰를 통해 알려졌다. 베일은 이날 페널티킥으로 자신의 커리어 이백 호 골을 달성했다. 베일은 경기 직후 토트넘의 스퍼스 티비와 인터뷰에서 손흥민과 얽힌 페널티킥 키커에 대한 뒷얘기를 전했다. 그는 경기 전에 라커룸의 화이트보드에 페널티킥 키커로 저와 쏘니 가운데 한 명이 맡는 것으로 쓰여 있었다라며 쏘니가 기꺼이 페널티킥을 양보해줬다.
페널티킥을 차게 돼 기뻤다라고 밝혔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정규리그 한 골밖에 없는 베일의 사기를 올려주는 차원에서 욕심을 버리는 이타적인 플레이로 베일의 커리어 이백 호 골 작성을 도왔다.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